네, 사도행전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는 초대교회 안에 있었던 분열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했습니다. 히브리파 유다인들과 헬라파 유대인들 사이에 분쟁이 일어났고, 이로 인해서 이제 구제하고 행정과 관련된 일들은 이제 새로운 사도들은 물러가고 새로운 리더들을 뽑았습니다. 우리가 흔히 부르는 일곱 집사들을 이때 뽑은 거죠. 근데 이 7명의 지도자들이 다 이제 헬라파 유대인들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때부터 이제 초기 기독교 공동체에서 헬라파 유대인들이 리더십을 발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누가는 이 일곱 집사들 중에 대표적인 인물 2명의 행적들을 기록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스데반이고요. 두 번째는 빌립입니다. 오늘은 스데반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볼 거고, 그 다음 주는 빌립의 이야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단 먼저 우리가 이해해야 될 것은, 우리가 초기 기독교 공동체의 기원을 함께 살펴보고 있긴 한데, 우리가 성경을 읽는 이 당시 이제 사도행전에서는 사실은 기독교와 유대교가 아직 다른 종교로 분리되기 이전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제 두 개가 구분된 거는 1세기 후반부에 유대교가 기독교를 저주하면서 이제 더 이상 회당 예배 참여하지 못하도록 금지하면서 두 종교가 이제 분리가 되었는데, 아직까지는 다들 유대교를 믿고 있는 유대교의 한 분파 정도로 기독교가 자리 잡고 있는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지난주에 이제 헬라파 유대인과 히브리파 유대인의 분쟁으로 시작되고, 이제 그 결과로 이제 헬라파 유대인들의 리더십들이 전면적으로 부각되고 이제 리더들로 성장하게 됐는데, 이 말은 이제 초기 기독교 공동체에서 헬라파 유대인들이 어느 정도 주변부에 있다가 중심부로 들어왔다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로 인해서 뭐가 시작되냐면 대대적인 박해가 시작됩니다. 유대교의 대대적인 박해가 이로 인해서 시작되는 거죠. 그 박해가 폭발하게 된 계기가 바로 스데반의 죽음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히브리파와 헬라파를 얘기하긴 하지만 일단은 다 유대인들입니다. 혈통적으로는 다들 유대인입니다. 그런데 헬라파 유대인이라는 것은 이제 원래는 교포들이죠. 다른 이방 국가에서 사는 유대인들을 얘기하는 거죠. 이들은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언어가 그리스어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생활 방식이나 습관들이 과거 원래 전통적인 유대인들과는 약간 달랐습니다.
약간 좀 더 자유스러웠고 율법에 구애받지 않았고 그리고 이방인들과도 아주 친밀하게 지냈습니다. 특히 이방인들을 멀리하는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이 헬라파 유대인들의 이 모습들은 좀 율법도 안 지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은 어떻게 보면 약간 꼴사납게 보여지는 어떤 그런 측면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사실은 절기에 잠깐 와가지고 절기 예배에 참여하고 순례객으로 왔다가 돌아가는 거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갑자기 절기에 왔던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면서 수천 명이 돌아가지 않고 예루살렘에 머물기 시작하니까 이제 이들을 바라보는 기존의 유대교 사람들은 이제 불만이 폭주하기 시작하는 거죠. 속으로 부글부글 끓고 불만이 폭주합니다. 그런데 가장 불만이 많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일까요? 가장 불만이 많은 사람들은 이들과 똑같은 헬라파 유대인들입니다. 나 이방 지역에서 왔지만 나는 출신은 이방 지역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곳에 와서 율법을 잘 지키면서 다른 유대인들과 동일한 방식의 교육을 받고 동일하게 살아가도록 하는 마음을 먹고 이 자리에 와 있는 이 유대교에 있는 헬라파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제일 싫어하는 겁니다. 나는 완벽한 유대인이 되고 싶은데 괜히 이 사람들 때문에 싸잡아서 나까지 비난을 받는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인 거죠. 그 대표적인 사람들, 이방 출신이면서 유대 랍비의 제자가 되고 바리새인으로 살아가고자 다짐하는 사람들이 쉽게 말하면 사도 바울과 같은 사람들이 가장 이들을 미워하게 되고 싫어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되는 이 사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방 도시 다소 출신입니다. 그러면서 로마 시민권까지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그런데 이 사울이 예루살렘으로 유학을 와서 당시 최고의 랍비인 가말리엘의 제자가 됩니다. 그런데 이 당시 사울은 자기 스스로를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인 거죠. 자기는 스스로 바리새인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이 유대 지역에 와서 가말리엘의 문하생으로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 봤을 때 스스로 가장 큰 컴플렉스는 역시 출신지입니다. 나는 이방 땅에서 왔다는 것의 출신지가 이 당시 사도 바울의 사울로 하겠습니다. 이 사울의 가장 큰 그 컴플렉스였던 거죠. 이 컴플렉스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누구보다 더 열심히 율법을 준수하고 누구보다 더 열심히 유대교에 열심을 내야 했습니다. 그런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대거 들어와 가지고 예루살렘 안에서 사회의 분열을 일으킨다?
그러면 여기서 사람들은 사울에게 달려와서 자기 증명을 요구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울은 자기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열심히 이 사람들을 핍박해야 되는 거죠. 한국교회의 역사 중에 진짜 부끄러운 역사가 많이 있지만 가장 부끄러운 역사 중에 하나가 서북청년단의 활동입니다. 서북청년단이라는 건 누구냐? 해방 후에 북한에서 남한으로 쫓겨온 사람들입니다. 북한에서 남한으로 쫓겨온 북한 출신의 기독교 청년들이 모여서 결성한 단체입니다. 대부분은 영락교회 청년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 서북청년단의 주된 활동은 뭐냐? 빨갱이를 잡아들이는 극우 폭력단체입니다. 이들의 주된 활동은 경찰의 묵인 아래 그리고 당시 이승만 정권에 협력해서 빨갱이를 색출하고 그들에게 폭력을 행사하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는 일들을 서북청년단이 했습니다. 영락교회 출신의 청년부들인 거죠. 특히 가장 큰 문제가 된 것이 이제 제주 4.3 항쟁이죠. 거기에서 서북청년단들이 민간인들을 대대적으로 학살한 사건이 있습니다. 한국교회는 이 서북청년단 존재에 대해서 분명한 회개가 있어야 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분명한 회개가 없기 때문에 지금 다시 서북청년단을 자랑스러운 역사로 기록하고 부활시키고자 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회개해야 될 일임에도 불구하고 생각해 볼 점이 하나 있다면, 당시 우리나라에서 해방 이후에 남한에서 북한 출신의 사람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자기가 빨갱이가 아니라는 걸 증명하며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내가 빨갱이가 아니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빨갱이를 때려잡는 일에 동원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죠. 어쩔 수 없이 빨갱이를 때려잡는 것에 열중을 해야 된다는, 그래야 내가 빨갱이가 아니라는 걸 증명하게 되는 거니까. 어쩌면 이 서북청년단이라는 거는 그 당시에 시대가 만들어낸 비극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겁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이 헬라파 기독교 유대인들을 탄압하는데 가장 앞장섰던 일들이 다른 헬라파 유대인이라는 것은 이와 비슷한 마음이라는 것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첫 시작은 스데반과 리버디노 회당 사람들의 논쟁에서 시작됩니다. 리버디노 회당은 우리가 개역개정에서는 자유당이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리버디노 회당은 어디냐? 이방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공동체 회당이었습니다. 아마 스데반도 처음에는 이 회당의 소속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들 가운데 스데반에게 왜 예수를 전하느냐 따지다가 논쟁이 시작되었고, 문제는 이 논쟁에서 스데반을 이길 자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들은 스데반을 모함하고 거짓 증인들을 내세워서 산헤드린 공회에 고발을 합니다. 뭐라고 고발하느냐? 이 사람은 성전과 율법을 모독한다 라고 고발합니다. 약간 예수님과 제목이 비슷합니다. 고발되자 대제사장이 이제 재판을 시작할 때 스데반에게 이것이 사실인가? 라고 질문을 던지니까 이에 대해서 스데반이 했던 대답이 이제 사도행전에서 가장 긴 설교, 스데반의 설교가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7장 2절부터 53절까지가 이제 스데반의 설교가 되고 오늘 본문은 그 다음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스데반은 설교하면서 무슨 내용을 얘기하느냐? 아브라함과 모세와 다윗과 솔로몬의 이야기를 길게 하면서 결국 결과적으로 하나님은 성전에 갇혀 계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말을 주장을 합니다. 하나님은 성전에 갇혀 계시지 않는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유대인들을 향한 날선 비판을 하는데 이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자들이라고 이들을 칭하면서 당신의 조상들이 항상 선지자들을 죽여온 것처럼 지금 당신들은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당신은 율법을 받기만 하고 지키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라고 고발을 합니다. 이걸 듣는 사람들은 속이 이제 부글부글 끓기 시작하는 거죠. 이 속이 불글불 끓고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방아쇠를 당긴 것이 스데반이 갑자기 하늘을 쳐다보면서 자기들이 죽인 예수가 하나님 우편에 서 계신 것이 지금 내 눈에 보인다 라고 하자 더 이상 참지 못하게 됩니다. 귀를 막고 큰 소리를 지르면서, 귀를 막고 큰 소리를 지른다는 것은 더 이상 스데반이 하는 말을 듣지 않겠다는 거죠. 그래서 스데반을 성전 밖으로 끌어내어 돌로 쳐서 죽이게 됩니다. 근데 이건 그야말로 사실 계획에 없었던 행동인 거죠. 원래 산헤드린은 예수님 때도 말씀드렸지만 사형권이 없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러려고 하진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충동적으로 결국은 스데반이 성전 밖에 끌려가서 돌에 맞아 죽게 되는데 아마 이 증인들도 대부분 헬라파 유대인들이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스데반은 죽으면서 두 마디를 하는데 이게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하신 말씀하고 똑같죠. 한마디는 주 예수님 내 영혼을 받아주십시오. 또 하나는 주님 이 죄를 저 사람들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이렇게 두 마디를 하고 스데반은 순교를 합니다. 여기서 이제 주요 인물이 하나 등장하는데 이제 바로 사울인 거죠. 스데반에게 돌을 던진 증인들은 스데반을 향해서 거짓 증언했던 증인들이고, 이 돌로 스데반을 치기 전에 이 사람들이 옷을 벗어가지고 한 청년에게 맡기는데 그가 나중에 사도 바울이 되는 사울이라는 청년입니다. 그리고 이 사울이 증인들의 옷을 받은 것에 대한 여러 해석이 있어요. 하나는 그냥 옷을 맡아주기만 한 것뿐이지 그냥 단순 동조자에 불과하다라고 말하는 해석도 있고, 하지만 대부분은 이 사울은 당시 산헤드린 공회 의원으로서 스데반의 죄를 고발하는 검사 역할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이 이제 주류의 해석입니다. 당시 스데반의 죄를 고발하는 검사 역할을 하고 있었고, 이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인 증인들은 이 사울의 수하들이었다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나중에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22장에서 나는 스데반의 피를 흘릴 때 옆에서 찬성하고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켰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 사울은 스데반을 죽이는 것에 가담하며 그 죽는 모습을 다 지켜본 인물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는 사울이 스데반 죽는 것을 마땅히 여겼다라고 기록하면서 이에 대해 동조했음을 확실히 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스데반의 설교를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스데반이 죽는 모습까지 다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돌을 던지는 자들을 저주하지 않고 그를 위해서 용서를 빌리며 스데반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는 모습까지 사울은 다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지켜본 사울 내면에는 뭔가 어떤 균열이 만들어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사울은 만나지는 못했지만 예수와 비슷한 모습으로 죽는 그 제자를 사울은 본 거죠. 그리고 이 스데반의 모습을 본 사울은 보기 이전 사울과는 이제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뭔가 내면에 갈등이 시작된 거죠.
근데 이 갈등이 시작되면서 오히려 사울은 반대쪽으로 폭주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기독교인들, 특히 헬라파 유대 기독교인들을 향해서 대대적인 박해를 시작합니다. 자기 내면에 일어나는 갈등을 무마하기 위해서, 눌러 앉히기 위해서 더 유대 종교 지키기에 열심을 냈습니다. 하지만 어쨌거나 이 스데반에 의해서 심겨진 이 갈등의 씨앗은 사울 내면에 점점 커져갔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예루살렘 교회들이 이러한 대대적인 박해에 직면하면서 예루살렘 초대교회 공동체는 뿔뿔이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박해가 집중되는 헬라파 기독교 유대인들은 각자 고향으로 떠났습니다. 예루살렘을 시끌벅적하게 만들던 교회 공동체들이 싹 자취를 감추고 사라졌습니다. 아마 유대인들은 이 모습을 보면서 이제 예수 제자 운동은 끝났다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는 마지막에 이렇게 기록하는 거죠. 그런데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돌아다니면서 말씀을 전하였다. 이로 인해서 예루살렘에만 머물러 있던 국한되었던 예수 제자 운동이 오히려 전국을 넘어서 세계로 퍼지는 계기가 돼버리는 거죠. 누가는 여기까지 기록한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집사인 빌립 이야기로 넘어가게 되는데 이건 다음 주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스데반은 초대교회 최초의 순교자입니다. 스데반의 죽음은 오히려 대대적인 초대의 핍박을 발생시킴으로 인해서 당장은 초대교회 운동에 악영향을 미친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로 인해서 예루살렘에만 머물러 있던 복음이 지역의 한계를 넘어 전 세계로 확산되는 계기가 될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는 유대인들만 있었지만 다음부터는 이방인에게까지 전달되는 계기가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스데반의 숭고한 죽음을 바라보는 사울의 마음에 복음의 씨앗이 조금씩 자라나게 되면서 결국은 위대한 전도자 사도 바울이 탄생하게 되는 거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의미한 희생은 없다는 겁니다. 스데반의 죽음은 당장 아무 의미 없는 죽음처럼 느껴지지만 이는 더 큰 복음의 진전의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둘째는 예수를 닮은 제자가 사람을 변화시킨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를 만나지는 못했지만 예수를 닮은 제자 스데반을 봄으로 인해서 그 마음에 동요가 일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예수를 바라보진 못하지만 이 시대가 이렇게 된 이유는 예수를 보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예수를 닮은 제자를 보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셋째는 하나님의 역사를 인간이 막을 수 없다는 겁니다. 아무리 핍박하고 아무리 복음의 진전을 막고자 하더라도 하나님은 오히려 그 핍박을 이용하셔서 그분의 역사를 만들어 가십니다. 그리고 넷째는 교회는 모여 있을 때보다 흩어졌을 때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한다는 겁니다. 예루살렘에만 머물러 있을 때 복음은 그 지역에 제한적으로만 역사하고 그 복음이 다른 지역은커녕 이방인에게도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히브리판에 헬라판에 했지만 결국은 유대인들끼리 편먹고 싸우고 갈등하고 다투는 것이지 이방인에게까지는 복음의 역사가 전달되지 않았던 거죠. 하지만 예루살렘 교회가 자의는 아니지만 흩어지면서 이방인에도 복음이 전해지고 이방인도 예수를 믿게 될 길이 열리게 됩니다. 우리의 교회는 결국은 흩어지는 것을 목적으로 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게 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곳에 모여서 예배드릴 때보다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흩어져 살아갈 때 더욱더 예수의 제자의 삶을 살아낼 수 있어야 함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우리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내일을 바라보며 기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